즉각적인 구원. 68. 너에게 남은 유일한 문제는 용서하는 시간과 신뢰의 덕을 보는 시간 사이에서 간격을 보는 것이다. 이것은 단지 내가 약간 분리되어 있기 위해 너희의 자아들 사이에 유지하려고 하는 약간의 공간을 반영할 뿐이다. 시간과 공간은 다른 형식을 취한 하나의 환상이기 때문이다. 이 환상을 너의 마음 너머로 투사했을 때 너는 이것을 시간이라고 여기고 본래 있는 곳으로 더 가까이 가져올수록 점점 더 공간이라고 여긴다. 69. 너희가 서로에게서 떨어져 있으려는 거리가 있는데 너희는 이 공간을 시간이라고 본다. 왜냐하면 너희는 여전히 자신이 상대방의 바깥에 있다고 믿기 때문이다. 이것은 신뢰를 불가능하게 만든다. 이제 너희는 모든 문제가 바로 지금 신뢰를 통해 해결될 것이라고 믿을 수 없다. 그래서 너희는 각자의 이해관계라고 지각하는 것에 대해 계속해서 약간 더 조심하고 약간 더 경계하는 것이 더 안전하다고 생각한다. 너희가 이렇게 지각한다면 용서가 제공하는 것을 지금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없다. 너희가 선물을 주는 때와 받는 때 사이에 있다고 생각하는 시간 간격은 희생하고 상실을 겪는 기간으로 보인다. 너희는 궁극적인 구원은 보지만 즉각적인 결과는 보지 않는다. 70. 구원은 정령 즉각적이다. 그렇게 지각하지 않는 한 너는 구원을 자신의 목적으로 삼은 때와 그 결과를 얻을 때 사이에 상실의 위험이 크다고 믿으면서 구원을 두려워할 것이다. 두려움의 근원인 잘못은 여전히 이런 형식에 가려져 있다. 구원은 너희가 서로 사이에서 여전히 보는 공간을 완전히 없애버려서 너희를 즉시 하나로 만들 것이다. 바로 이곳이야말로 내가 상실이 있을까봐 두려워하는 곳이다. 이 두려움을 시간에 투사하지 말라. 시간은 내가 지각하는 적이 아니다. 시간은 내가 시간을 보는 목적을 제외한다면 몸과 마찬가지로 중립적이다. 내가 너희 사이에 여전히 약간의 공간을 유지하고자 한다면 약간의 기간 동안 용서를 유보할 약간의 시간을 원하게 된다. 이것은 용서가 유보되었다가 주어지는 시간 사이의 간격을 위험해 보이도록 만들며 그 결과 두려움이 정당화된다. 71. 하지만 너희 사이의 공간은 지금 분명하며 미래의 시간에 지각될 수 없다. 그 공간은 현재가 아니라면 간과될 수 없다. 미래의 상실은 내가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다.
그러나 너는 현재의 결합은 몹시 두려워한다. 지금이 아니라면 과연 누가 고독함을 느낄 수 있겠는가? 미래의 원인은 아직 결과가 없다. 따라서 내가 두려워한다면 분명 현재의 원인이 있을 것이다. 교정이 필요한 것은 바로 이것이지 미래의 어떤 상태가 아니다. 72. 내가 자신을 안전하게 지키려고 세우는 모든 계획은 미래에 놓여 있다. 하지만 너는 미래에는 계획할 수 없다. 미래에는 아직 어떤 목적도 부여되지 않았으며 앞으로 일어날 일에는 아직 원인이 없다. 그 누가 원인도 없는 결과를 예측할 수 있겠는가? 그 결과가 이미 야기되었다고 생각하여 지금 파멸적이라고 판단하지 않는 한 그 누가 그 결과를 두려워할 수 있겠는가? 죄에 대한 믿음은 두려움을 불러일으키며 그 원인과 마찬가지로 미래와 과거를 바라보지만 지금 여기에 있는 것은 간과한다. 하지만 그 결과를 이미 두렵다고 판단했다면 그 원인은 오로지 지금 여기에 있을 것이다. 이런 사실을 간과함으로써 죄에 대한 믿음이 보호되며 치유와 분리된 채 유지된다. 기적이란 지금이다. 기적은 이미 여기에 현재의 은혜 안에 죄와 두려움이 간과했지만 정령 시간의 모든 것인 시간의 유일한 간격 안에 서 있다. 모든 교정을 다 성취하기 위해서는 시간이 전혀 걸리지 않는다. 73. 하지만 그 성취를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시간이 영원히 걸릴 듯이 보일 수 있다. 성령이 너희 관계에 들여온 목적의 변화에는 너희가 볼 모든 결과가 들어있다. 너는 그 결과들을 지금 볼 수 있다. 그 결과들은 이미 와 있건만 너는 왜 그것들이 시간 속에서 펼쳐지기를 기다리면서 오지 않을까 봐 두려워하는가? 나는 너에게 하느님에게서 오는 모든 것은 선을 가져다 준다고 말해주었다. 하지만 아직은 그렇지 않은 듯이 보인다. 재앙의 형식을 띤 선을 미리 신뢰하기란 어렵다. 그리고 이런 아이디어는 정말 말도 안 된다. 74. 선이 왜 악의 형식으로 나타나야 하는가? 그렇다면 속임수가 아닌가? 만약 선이 나타나 있기라도 하다면 그 원인은 여기에 있다. 그렇다면 선의 결과는 왜 분명히 보이지 않는가? 왜 미래에 있는가? 너는 한숨을 쉬면서 지금은 그 이유를 이해할 수 없지만 언젠가는 이해할 수 있고 그러면 그 의미가 분명해질 것이라는 논리에 만족하려 한다.
이것은 이성이 아니다. 그것은 정의롭지 않으며 해방의 시간이 눈앞에 닥칠 때까지는 처벌받을 것임을 암시하기 때문이다. 목적이 선으로 바뀌었으면 언젠가는 선한 것으로 지각되겠지만 지금은 고통의 형식을 띤 재난이 몰아치는 시간 간격이 있을 이유가 없다. 이것은 지금을 희생하는 것으로서 성령은 아무런 대가 없이 준 것에 대한 대가로 그러한 희생을 요구할 리가 없다. 75. 하지만 이런 환상에는 참이 아니기는 하지만 너의 마음에 이미 존재하는 원인이 하나 있다. 이런 환상은 단지 그 원인이 일으키는 하나의 결과이자 그 결과가 지각되는 하나의 형식일 뿐이다. 선이 응징의 형식으로 나타난다고 지각되는 시간상의 이러한 간격은 단지 너희 사이에 아직 용서되지 않은 채 놓여있는 약간의 공간의 한 측면일 뿐이다. 76. 미래의 행복에 만족하지 말라. 그것은 아무런 의미도 없고 내가 받을 정당한 보상도 아니다. 너는 자유의 원인을 지금 가졌다. 그 무엇이 죄수의 형식을 취하고도 자유에 도움이 되겠는가? 구원이 왜 죽음으로 위장되어야 하는가? 지연은 무의미하며 현재의 원인의 결과를 미래의 특정 시점까지 미뤄야 한다고 주장하는 논리는 단지 결과와 원인을 한데 모아야 한다는 사실을 부정하는 것뿐이다. 시간을 보지 말고 너희가 구출되어야 하는 너희 사이의 약간의 공간을 보라. 그 약간의 공간이 시간으로 위장되게 허용한다면 그 형식이 바뀌어 정체를 알아볼 수 없게 되므로 계속 보존될 것이다. 그렇게 하지 말라. 성령의 목적은 이제 너의 목적이다. 그의 행복 또한 너의 행복이어야 하지 않겠는가?